여기도 있어. 여기 위에도 있어. 여기 위에도 있어.
아, 1번 앞에, 1번 앞에.
일단
저는 1번 핑.
1번 핑? <laughs> 배꼽인가?
나 여기다.
오케이, 좋습니다.
어디 찍어놨어요?
어디 갈까요? 진짜 어디 가요? 진짜 어디 가? 오케이.
오케이, 나도 간다.
오케이, 우리 다 갑시다. <laughs> 저 좁은데.
노빠꾸 노빠꾸.
노빠꾸 노빠꾸. 오케이. 얘네가 빠꾸.
아, 깃발, 오, 깃발 열렸다. 바로 가는 중. 오케이, 이겼다.
이겼어, 이겼어요? 왜 이겼어?
판 1등, 판 1등.
사람이 있는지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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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245, 245. 보임, 보임?
245, 245,
바로 쏠 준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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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쏠 준비.
안돼, 안돼, 안돼. 네, 10발밖에 안 들어가. 이거 고침. 오케이. 있음, 있음, 있음.
뒤에 어딨어?
있는데 왜?
방향.
왜 말도 안 하고?
방향, 방향.
아, 나 마이크 안 켜져 있어.
145, 150, 150, 165, 155, 155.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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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밑에, 요 밑에, 바로 밑에.
150 확인, 150 확인. 존나 싸, 존나 싸. 존나 싸, 존나 싸, 존나 싸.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Last, last, last.
하나 더 있는데?
Last, last. 바로, 바로 아래, 바로 아래. 오케이, 저기 총소리 지금 들리는 곳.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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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Nice, nice, nice. 우리 좋고, 우리 좋고. 우리 지금 합 잘 맞고, 잘 맞고.
보급이다.
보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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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급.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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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달려, 달려, 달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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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가 먹음, 내가 먹음, 내가 먹음, 내가 먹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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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건 좋은 거임, 이건 좋은 거임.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이건 내가 함.
가능, 가능.
오케이, 오케이, 가능, 가능. 나만 믿으세요.
저 왼쪽, 왼쪽, 왼쪽.
왼쪽 봤다.
3번 핑, 3번 핑.
오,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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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뒤, 뒤.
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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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나만 믿으세요, 나만 믿으세요.
나 살았다. 오, 이걸 살았다. 씨.
오, 씨발.
근데 어디인지 안 보인다. 근데 어디 있어요?
일단 하나 기절, 하나 기절. 벙커 하나 있을 거임.
이.
아, 예, 있음, 있음, 있음. 그대로. Nice.
Nice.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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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Nice. 김어때?
커팅식.
아니, 근데 아까
오케이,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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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3번, 3번, 3번.
너무 아파요.
저기 앞에.
오케이. 아, 아닌가 할 때 맞는 거임. 근데 아닌가 할 때 맞는 거임.
근데 일로 가면은 우리
일로 고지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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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셈.
그니까 고지대 가야지.
에, come on come on come on. 아, 뭐함 나 일로. 아, 바로 앞에 사람, 바로 앞에 사람. 여기도 있어, 여기 위에도 있어, 여기 위에도 있어.
아, 1번 앞에, 1번 앞에.
Surprise, motherfucker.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나이스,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어, 앞에, 앞에 4번.
아, 바로 앞에, 바로 앞에. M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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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
나 섰다, 씨발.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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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빠꾸 없다.
빠꾸 없다, 빠꾸 없다. Let's go, let's go. 바로, 바로, 바로. 밀어버려, 밀어버려, 밀어버려.
아, 이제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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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Nice, nice, nice. 죽여, 죽여, 죽여. 오케이, 이제부터 응원당장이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50, 50, 50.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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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바로 컷.
보이시나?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Nice, nice.
1번이 오른쪽, 1번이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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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어.
오른쪽, 우리 앞에, 우리 앞에.
형, 잠깐만. 나 5분 남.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오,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오, shit. 어딨어, 또 어딨어. 저기 있다. 반대편 사운드.
반대편, 반대편.
어, 저기 있다, 여기 있다. 저 안 보인다. 방향 어디야? S, S, 어디고, 저거. 벙커, 벙커, 벙커.
멀리, 멀리 한 두 명 봤어요.
두 명밖에
저.
멀리 두 명, 멀리 두 명.
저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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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바보들, 어? 왜 쏴, 왜 쏴? 어?
네?
네. 쟤네.
저는 걔 옆에서 무조건 죽인다는 마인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는 싹 가능인데 쟤네들 못 가능. 일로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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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그냥 존나 싸. 그냥 존나 싸.
각 벌릴게요.
아, 최전방에 있나? 최전방.
이제 총알 없다.
최전방.
총알 여러 발 남았어요.
벌리는 중, 각 벌리는 중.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한 명 남았어.
아, 씨발, 꼬라. 저 그냥 꼬라 말할게요.
달리는 중, 달리는 중, 달리는 중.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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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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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여기 W, W, W. 바로 무빙.
이 새끼 여기 있는데? 야, 여기 봐봐, 4번님, 여기, 여기. 여기 위에, 여기 밑에, 여기 밑에. 여기다, 여기다, 여기 새끼. 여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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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나이스! <laughs> 김어때!
아, 지렸다.
따따따따라라따.
야, 너무.